각 드라마마다 최고의 캐스팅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이번 미스터 션샤인 역시 그랬습니다. 예, 캐스팅 연유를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캐스팅 이유.
어, 캐스팅의 이유는 따로 없고요. 저도 이번에도 정말, 정말 훌륭한 인연을 만난 것 같고 어, 이병헌 배우님 같은 경우는 너무 존경하고 좋아하던 배우라 처음부터 되게 그 캐스팅 제의를 할 때부터 너무 설레고 그랬는데 한 번에 오케이를 해주셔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 아.
나머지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렇군요. 예, 뭐 그렇죠. 그럼 우리 다섯 배우분들께 한번 여쭤볼게요. 미스터 션샤인. 정말 우리 이병헌 씨는 특히나 구 년 만에 드라마거든요. 이 작품을 딱 선택하게 된 계기.
음, 이응복 감독님과 김은숙 작가님의 드라마인데 안 할 이유가 없죠.
어. 아, 맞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사실 티비로 시작을 했어요.
음, 맞죠.
처음 연기 생활을 티비로 시작을 했고 영화를 계속 해왔지만 그 중간중간 뭐 올인, 아이리스, 물론 텀은 굉장히 길지만 계속 어, 드라마는 늘 오픈된 마음으로 어, 기다리고 있었고 어, 또 그렇게 해서 어, 하게 됐죠.
네. 그죠. 네. 예, 아유, 주말마다 볼 수 있다니 너무나 설렙니다. 자, 그리고 우리 태리 씨는 첫 드라마거든요. 네, 어떻게 해서 또 이렇게 함께하게 되셨는지 미스터 션샤인 선택한 계기, 이유 궁금합니다.
어, 작가님이랑 감독님이었던 것 같아요. 예, 시나리오를 보지 못한 상황에서 이제 감독님, 작가님 만난 미팅 자리에서 어떤 이야기다, 어떤 캐릭터다, 예, 너에게 맡기고 싶다라는 얘기를 해주셨고, 예, 그런 자리에서 제가 이 드라마에 참여할, 예, 그런 의지가 생긴 것 같아요.
아, 아, 그러셨군요. 예, 우리 유연석 씨는 어떠셨나요? 어, 벌써부터 뭐 검술하는 모습이 화제가 돼서요. 네.
아, 네, 저도 기존의 작가님과 감독님 드라마를 너무나 좋아했었고, 어, 이번에 처음에 어떤 가질 수 없는 어떤 사랑을 하게 되는, 또 어떤 신분으로 오게 되는 뭐 아픔을 가진 그런 캐릭터라는 한두 문장 정도 얘기를 설명을 들었어요. 그리고 아, 너무나 하고 싶은 역할이고 어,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우리 쿠도이나 우리 김민정 씨는 너무나 아름다운 패션 센스로 또 예.
어, 많은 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저는 사실 이 작품을 어, 다른 분들이 다 캐스팅되고 나서 촬영이 시작되고 나서 제가 참여를 하게 된 작품이었는데요.
음, 뭐 작가님, 감독님, 그리고 저는 사실 대본을 처음에 받아서 읽었을 때 한 십 년 만에 대본을 읽으면서 굉장히 어, 뭐라고 할까요? 설레는 느낌을 오랜만에 받아봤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 드라, 어, 대본도 너무 재미있었고요. 그리고 동료 배우분들도 너무 좋으신 분들이어서 제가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었고, 어, 지금까지 일하면서 사실 이렇게 제가 촬영이 시작된 작품에 참여하게 된 건 저도 처음이라 음, 좀 다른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좀 다른 설레임과 다른 떨림이 있어서 배우로서 한 걸음 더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음, 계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변요한 씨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어, 앞에 선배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응복 감독님과 김은숙 작가님을 뵙고 어, 홀리듯이 한다고 <laughs> 너무 따뜻한 눈빛에 반해서 그렇게 선택했고요.
<laughs> 네.
어, 후, 어, 선택한 거에 대해서 후회가 전혀 없고요. 현장에서 선배님들과 함께하면서 긴장감도 많이 느끼고 많은 배우는 자세로 임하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이야기까지 들어봤는데요.